하나님 말씀 듣자. 말씀 맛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 같이 everybody
얘들아, 말씀 들으러 가자.
오늘 무슨 말씀이래? 빨리 와. 그만 떠들어.
마가복음 10장 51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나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 도착한 이곳은 여리고예요. 옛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함성으로 성벽을 무너뜨렸던 곳이자 삭개오의 집이 있던 마을이랍니다. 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모두 모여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길이었어요. 이 여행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것이었어요. 여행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무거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한 이야기 말이에요. 하지만 제자들은 여행이 너무 신나서였는지 이 중요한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여리고는 예루살렘에 가기 위해 지나가야 하는 마을이었어요. 마을로 들어가는 길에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여러 놀라운 소문들로 유명한 분이셨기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 번만이라도 보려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모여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 것을 보자 제자들은 내가 바로 이렇게 유명하고 대단한 분의 제자야 라는 생각에 어깨가 저절로 으쓱해졌나 봐요. 이런 분위기를 놓치지 않고 제자들 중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자신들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은
우리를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오른쪽과 왼쪽에 앉히시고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해주세요.
하고 잔뜩 들뜬 표정으로 말했어요. 제자들은 여리고로 오는 도중에 예수님이 해주셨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왜 여리고를 지나가시는지, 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지 알지 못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것도 모르고 이 일을 해야 했던 예수님의 마음도 모르고 엉뚱한 것을 원했던 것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시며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어디선가 큰 고함 소리가 들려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서 꾸짖고 화를 냈지만 그럴수록 더 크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이 사람은 바디매오라는 사람으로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자기 바로 앞으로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하더라도 알 수 없었죠. 그래서 더 큰 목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아픈 사람들도 치료해 주시는 분임을 들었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불렀어요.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할수록 더 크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은 곧 그 목소리를 듣고 멈춰서셨고 바디매오를 오라고 부르셨어요. 그러자 바디매오는 하나밖에 없는 겉옷까지 길에 내팽개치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예수님께로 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바디매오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바디매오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당연하죠. 그의 소원은 단 하나, 눈을 뜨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내 눈을 뜨게 해주세요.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셨고 그 즉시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떠졌어요. 눈이 보이게 된 순간부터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선물에 눈이 멀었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선물 생각만 하느라 다른 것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에게 쓰는 말이에요. 진짜 눈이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선물에만 정신이 팔려서 다른 것은 안 보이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의미예요. 바로 제자들이 그랬어요. 유명해진 예수님 덕분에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앉게 될 자신의 모습만 그려보느라 진짜 중요한 것은 못 보았어요. 듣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를 결심하고 여행 중이신지 몰랐죠. 항상 예수님과 있었지만 예수님이 하실 일도 몰랐던 것이죠. 그런데 바디매오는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정말 진짜로 한 번만이라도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려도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불렀어요. 결국 예수님의 말씀으로 눈을 뜨게 된 바디매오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제자로서의 삶을 살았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뜨게 해주신 눈으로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바디매오를 만나주신 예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을 부르는 어린이 여러분의 목소리도 들으시고 만나주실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 믿음의 눈을 번쩍 뜨고 기쁨으로 예수님을 쫓아가는 멋진 어린 제자들이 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우리 마음의 눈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볼 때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을 만나 믿음의 눈을 뜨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읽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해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